샬롬. 성공 가족 여러분, 그동안 샬롬 하셨습니까? 이 코로나 어려움 속에서 정말 많은 고통 중에 있지만 하나님은 이 고통 또는 기다림 속에서 요셉처럼 우리를 연단시켜서 또한 요셉과 같은 성공의 사람을 만드실 줄 확신합니다. 하나님이 왜 요셉을 그렇게 성공자로 만드셨을까요? 물론 하나님의 일방적인 역사도 있지만 요셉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사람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요셉은 어떤 면에서 하나님이 성공의 사람으로 특정 지을 수가 있을까요? 첫 번째는 요셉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창세기 39장 21절부터 23절까지 이런 말씀이 있죠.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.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요셉은 비록 노예로 팔려온 주목받지 못할 하찮은 종의 신분이었지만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그의 주인 보디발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았고 또 범사에 하나님이 요셉에게 복을 주심을 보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요셉은 그의 주인 보디발에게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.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디발이 보고 알고 그리고 그 사실을 인정한 사람, 바로 그 주인 보디발이었습니다. 진정으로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은 다른 사람도 그를 인정하게 됩니다. 다니엘서 6장에도 신하들에게 속아서 할 수 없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넣은 메대왕 다리오도 다니엘에게 이렇게 절규를 합니다. 다니엘아, 네가 섬기는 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. 이건 다니엘이 한 말이 아닙니다. 나의 섬기는 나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. 하나님을 모르는 그 다리오 왕이 다니엘에게 고백한 겁니다. 너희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. 그리고 그 다음날 새벽같이 사자굴에 찾아간 다리오 왕은 다니엘에게 이렇게 묻습니다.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, 너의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에게서 너를 구원하기에 능하셨느냐? 정말 놀라운 그런 뭐랄까요, 간증이죠. 하나님을 모르는 다리오 왕도 다니엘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가를 알고 사자 굴에 들어간 다니엘을 하나님이 구원하실 줄로 믿었던 것입니다. 그 믿음대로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정말 요셉은 자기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지 고백한 적이 없어요. 자랑한 적이 없습니다. 그런데 벌써 그 주인 보디발은 이 요셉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39장 46절에 그가 요셉으로 가정 총무를 삼고 자기 소유를 다 그 손에 위임하고 자기 식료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. 여러분, 이게 무슨 말입니까? 정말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보디발이 자기 생명까지라도 요셉에게 맡길 만큼 신임을 하게 되죠. 그 결과 노예로 팔려갔던 요셉은 보디발 집에 총무가 됩니다. 어마어마한, 쉽게 말하면 성공을 했죠. 이것이 요셉이 걸어가는 그 길의 과정이었습니다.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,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, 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성공을 시키십니다. 그의 앞길은 성공자의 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사랑하는 성공가족 여러분, 요셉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어서 여러분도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점점점 더 큰 성공의 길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샬롬.